다른 사람들은 무게를 어떻게든 30kg 이하로 줄인다고? 초보자라 그래, 초보자. 58.77까지 되거든. 예. 피로도 풀이면 58.77. 59까지도 되긴 하는데 가끔 그건 이제 그 부대 끼는 거까지 쓰면은 할 수 있고. 58.77까지는 되는데, 예. 이게 원래 속도가 뭐 알려줄까? 원래 속도는 원래 여기 원래 속도예요. 정지하면 아닙니다. 앉았다 일어나면 이제 버그가 생기는 거지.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나는 그 순간에 일정 속도가 가속이 붙게 되는데 그 가속 붙은 게 안 떨어져. 예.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은 오래 걸린다는 거? 그러니까 옷을 따숩게 입고 칼로리가 충분하면은 이렇게 하는 게 이득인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옷이 좀 되게 안 좋은 거 입고 있고 빨리 가야 된다 그러면은 뭐 좀 가볍게 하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에 로프도 못 하긴 하고.